안녕하세요. 지금 이번 리그가 역대급으로 어렵고 불편하고 여러 가지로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중간에 액트 밀다가 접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 저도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액트 밀다가 진짜 많이 죽었거든요. 1차 전직 하기 전에 한 50번인가 죽었어요. 지금은 이제 69렙이고 1tier, 2tier 이제 매핑 시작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저는 폭덫을 하고 있으니까 얼덫, 보통 이제 덫은 얼덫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얼덫 이제 필수템 중에 팅커스킨이라고 갑바가 있는데 그게 지금 2액이 넘더라고요. 저는 이 전율막대를 쓰고 팅커스킨 안 쓰는 폭덫이라서 이거 오카오스에 샀거든요. 오카오스. 그리고 링크가 안 돼가지고 4링크로 그냥 쓰고 있는데, 이렇게 해도 1tier, 2tier에서는 애들 다 녹아가지고 좀 그래도 나름대로 편하게 하고 있거든요. 일단 중요한 게 1차 전직을 하고 나면 난이도가 한 50%, 아니 50%는 좀 오버고 한 30%는 줄어들어요, 난이도가. 그 다음에 2차 전직을 해서 여기를 찍으면 진짜 난이도가 엄청 낮아져요. 제가 1차 전직 할 때까지 한 60번 죽었어요, 그 액트에서. 근데 2차 전직 하고 나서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죽었어요. 여기 이거 찍고 나서부터는 진짜 쉬워지더라고요. 마나도 엄청 여유 있어지고 굉장히 애들이 잘 녹아가지고 되게 좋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액트 밀고 렙업 할 때 순수의 전령을 좀 사용을 했고요. 제의 전령보다 순수의 전령 사용해서 쫄 나오는 거 애들로 몸빵을 시켰고, 그 다음에 빨간색 한 군데 더해서 원래 여기서 이제 돌골렘 같은 거 넣고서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좀 이게 뭐야, 여기 색깔이 좀 아이템 색깔이 좀 안 맞아가지고 그냥 지진덫이라든지 화염방사기도 그냥 렙업 할 때 액트 밀 때 이걸 두 개 끼고 하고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별 의미는 없어요. 근데 물론 도움은 되겠죠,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쓰고 있고, 일단 여기서 4링크만 해도 이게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오는데 일반적인 5링크 효과거든요. 여기 무기 자체 지뢰 보조가 달려 있어가지고, 그래서 재빠른 조립은 뭐 필수고, 요거 초록색 두 개 색깔을 넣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제작대로 이 초록색 두 개, 최소 두 개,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광산을 좀 액트 다 밀고 10타바까지 딱 잡은 다음에 광산을 좀 돌아가지고 이걸 먹었어요. 제작법을. 그래서 먹자마자 전율의 막대 오카에 5홈짜리 사가지고 초록 두 개 최소로 돌려서 이렇게 띄웠는데, 빨빨보다 빨초가 더 좋거든요. 영감 보조하고 그 다음에 덧밑 지뢰 피해 보조를 박아주면 훨씬 좋은데, 일단 그건 안 되고, 제가 이제 여기 곡차곡 찍고 여기까지 찍고 여기까지 찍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제 또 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는 일단 안 찍고 바로 일로 가서 불의 화신 찍었거든요. 그때가 63렙인가 그랬어요. 딱 63 정도 되니까 불의 화신 찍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완성하니까 이제 액트가 다 끝났고요. 이제 여기 그냥 껴줘야 되고, 여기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해줘야 되고요. 이제 요 세 개는 지뢰에 관련된 건데 전율의 막대를 끼면 여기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데미지가 꽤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 완성해주고, 그다음에 여기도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여기랑 요거. 근데 이제 지금 당장 데미지를 올리는 거는 얘네들인데, 이쪽으로 가서 뭐 체력이랑 그 다음에 편의성, 이 덫에 관한 거, 덫도 최대치 두 개랑 발동 효과 범위랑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격분 충전 이런 거를 위해서 이쪽을 먼저 가도 돼요. 격분 충전이 데미지가 12% 증폭 효과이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좋아요. 효과 범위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3차 전지까지 하고 나서는 아예 죽질 않았어요. 지금까지는. 그리고 애들도 훨씬 빨리 녹고, 효과 범위 이거랑 주변 덫 발동 이게 엄청 좋아요.
그래서 다들 지금 막 너무 어렵다고 난리고 그러는데 저도 진짜 힘들었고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그래갖고 앵린이 분들은 진짜 어렵다고 느끼실 건데 전직 2차 전직까지 딱 하고 나서는 그 체감 난이도가 엄청나게 낮아진다. 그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그 금단 의식, 새로 나온 스킬 중에 금단 의식 있죠. 그거를 토템으로 사용하는 그 빌드가 개사기라고 지금 소문이 나고 있거든요. 그거를 스트리머 스테로이드님이 지금 그걸 하고 계신데 그게 엄청나게 세고 좋다고 지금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금단의식 토템 쪽으로 해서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토템에 뭐 그런 토템 해도 상관없다 싶으신 분들은, 토템을 도저히 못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토템 정말 안 맞는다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아니면 금단의식 토템 지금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딱히 눈에 띄는 건 없는데 그 환영 착취 네크로맨서도 그 필수템이 지금 되게 비싸가지고 환영 착취 소울, 아, 영혼 착취던가? 영혼 착취 지팡이? 그게 되게 비싸더라고요. 거의 뭐 2액? 그래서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고 그건 좀 그렇고, 영혼의 외투도 비싸긴 한데 사실 영혼의 외투가 필수템이긴 하지만 뭐 없으면 이게 빌드가 안 돌아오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일단 레어템 6링크 쓰다가 나중에 돈 벌리면 바꿔도 돼요. 데미지가 조금 낮을 뿐이지 아예 뭐 빌드 자체가 안 돌아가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영혼의 외투가 지금 많이 비싸긴 한데 그 이번 리그가 너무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금단의식 토템 빌드 그걸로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당연히 이거 폭덫도 굉장히 좋은 빌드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하고 있는 거고, 얼덧 지금 덫 빌드 엄청 많은데 점유율이 30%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얼덧이에요. 대부분. 그래서 팅커스킨이 비싼 거고 전율의 막대는 엄청 싼 거고 지뢰도 많이 안 해요. 지금 다 덫, 이 사보추어는 다 덫, 얼덧이에요. 얼덧. 라트랩도 있긴 한데 별로 없고. 그래서 템값은 뭐 걱정 안 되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스가 그래도 아직 2tier밖에 안 됐지만 보스가 더 잘 녹죠. 아까 처음에 만났던 그 야수가 오히려 더 무섭죠. 그리고 이동기가 쿨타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게 레이더는 기본 이속이 빠르잖아요. 그래서 레이더도 굉장히 메리트는 있을 것 같더라고요, 매핑할 때는. 근데 이제 알아주셔야 될 점은 레이더로 했을 때 덫 빌드가 이게 없어가지고 이 전직 노드랑 이게 없어가지고 데미지라든지 이 덫이 터지는 이 반응, 이게 사보추어랑은 말도 안 되게 차이 나요. 저라면 레이더로 덫은 절대 안 해요. 그거를 이제 해외 유튜버가 막 추천을 했는데 레이더 폭덫, 레이더 얼덫 이런 거 막 추천하는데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개 별로예요. 물론 원소 상태 이상 면역 때문에 동결이 안 걸린다는 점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출혈은 이걸로 생명력 플라스크로 했고 이걸로 이제 동결 면역을 푸는 걸로 했는데 동결 걸리면 이제 보고 눌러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서 기절 회피 둘 다 맹공이랑 이거 사실 화강암 쓰면 이건 효과 없고 아무 의미 없고, 이거 말고 이제 완전 회피 주는 거 석영 플라스크 뭐 이런 거 아니면 강옥 플라스크 뭐 이런 거 써가지고 기절 회피 띄운 다음에 써도 되거든요. 지금은 50인데 신발 인챈트에서 챙기면 100% 돼요. 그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그 신더왈로 그 플라스크로 기절 면역 50% 챙기게 되면 플라스크를 좀 바꿔야겠죠.
That should make things interesting.
너무 그래?
Just need a moment to catch my breath.
이 화염 덫이랑 지진 덫은 안 써도 돼요. 화염 방사기 덫이랑 지진 덫. 그냥 저는 액트 밀 때 그냥 쓰던 거 그냥 지금 현재 그냥 귀찮아서 세팅 바꾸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쓰고 있는데, 그 다음에 스완 무기에다가 피석화라든지 오만 보조 이런 건 계속 렙업을 해줘야 돼요. 오만 보조는 제가 이미 렙업을 어느 정도 해가지고 빼놨는데, 이게 피석화랑 오만 보조는 미리 렙업을 해놔야 이게 리스크가 적어요. 처음에 1렙 때는 막 진짜 못 쓸 수준이거든요. 다들 고생하십니다. 다들 액 잘 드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